정치권이 시끄럽군요.
예, 그렇습니다. 그냥 이제 한 번 하고 넘어갈 줄 알았는데 국민의당 박지원 대표가 지금 계속 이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 상황이 어땠는지 다시 한번 이제 따져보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인데요.
네. 예, 예.
오전에 그 특검 연장법과 황교안 총리의 탄핵 문제를 논의하기 위해서 4개 야당 대표, 원내대표들이 모이는 4+4 회동이 있었습니다.
예.
거기에 각 당의 이제 대표와 원내대표가 나왔죠. 거기서 국민의당 박지원 대표가 이 얘기를 또 했어요. 뭐라고 했냐면, 우리는 이런 사태를 처음부터 예상했기에 선 총리 후 탄핵을 요구했다.
음.
거부하신 분들의 책임을 묻지 않을 수 없고 그 책임을 면하기 어렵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여기에 지금 정의당 심상정 대표가 이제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뭐라고 했냐면, 저는 견해가 다르다.
예.
선 총리 제안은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을 피하기 위한 타협안이었다.
음.
촛불 집회에 모인 200만 명의 국민의 뜻은 어떤 타협도 없이 박 대통령을 탄핵해야 한다는 것이었고 그 뜻을 야당이 수용한 거다.
음.
이렇게 이제 반박을 했고요.
예.
지금 국민의당 박지원 대표의 주장은 뭐냐면, 지금 황교안 총리가 버티고 있기 때문에 특검법도 지금 연장이 안 되고 이렇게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주장이잖아요.
예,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심상정 대표는 뭐라고 또 반박을 했냐면, 정의당은 특검법을 발의할 때도 특검 수사 대상이 대통령이기 때문에 특검 연장 승인 권한을 대통령에게 주어서는 안 된다고 분명히 했다.
음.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특검법 제정, 협상 과정에서 문구를 제대로 만들었어야지, 거기에 지금 특검법을 잘못 만든 데 문제가 있는 거지 황교안을 교체하고 교체하지 않고서의 문제가 아닌 거다. 지금 이렇게 반박을 하는 거죠.
음.
그 민주당 추미애 대표도 여기 이제 동의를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당시 대통령은 총리에 대해 어떠한 권한을 이양한다는 말도 하지 않았는데 총리를 놓고 서로 정치권이 잿밥 노름을 했다면 탄핵 국면까지 끌고 갈 수 없었을 것이다.
음.
이렇게 반박을 했고요.
예.
박지원 대표는 그럼에도 언성을 높이면서 이제 물러서지 않았어요. 그래도 그때 비박 의원들이 탄핵에 앞장섰기 때문에 그런 절차를 지키면서 질서 있는 퇴진과 박 대통령의 탄핵은 얼마든지 가능했다.
음.
그렇지만 당시 모 대통령 후보는 혁명적 상황에 청소 운운하면서 이것을 거절했기 때문에 오늘을 예측하지 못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여기서 말하는 모 대통령 후보는 문재인 전 대표를 얘기를 하는 거죠.
아이, 문재인이 아니었으면 그런 얘기를 꺼내기라도 했겠어요.
네, 결국 박지원 대표의 주장은 문재인 전 대표와 민주당의 판단 미스로 지금의 황교안 체제가 유지가 된 거고 결국은 특검 기간 연장도 안 되는 거다.
음.
지금 이 주장을 하는 건데요.
음.
이거는 어쨌든 명백한 사실관계 오류, 왜곡이죠.
음.
이게 워낙 이제 11월 달 상황, 그 당시에 정말로 오래된 얘기 같지만 정말 몇 개월 전 얘기입니다.
예.
당시 상황을 좀 더 회고를 해보면 어쨌든 뭐 지금 심상정 대표나 추미애 대표도 얘기를 했지만 박근혜 대통령이 먼저 정치권에서 얘기가 있었죠. 이선 후퇴를 해라. 손을 떼고 이선 후퇴를 하고 그렇게 그러면 우리가 나중에 뭐 정권 이양이라든지 대선 일정이라든지 이것이 이제 정하겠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그렇게 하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국회에 와서 이제 국회가 총리를 좀 선출해달라 뭐 이런 얘기도 했고 그러면서 이제 자기가 내세운 사람이 이제 김병준 총리 아니겠습니까?
음. 예.
이거는 뭐냐면 김병준 총리 카드를 받는다는 것은 정치적 타협을 이제 인정을 한다는 거고 정치적 타협 그 테이블에 올린다는 것이고 그렇게 해서 그러면은 본인은 이선으로 물러나고 김병준 총리가 이제 앞서가지고 뭐 국정을 이제 전반을 이제 하게 된다는 건데 당시 박근혜 대통령은 이 김병준 총리에게 어떤 뭐 확실한 권한을 준다 지금 그 얘기도 하지 않았고요.
<laughs> 그랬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정치적 타협조차도 불가능하고 믿을 수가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더 이상의 협상은 없다. 야당이 지금 그렇게 선언을 한 거죠.
음.
그리고 사실상 김병준 총리를 받아들인다는 것은 정치적 협상을 시작한 것이기 때문에 사실은 총리를 갈래 아니면 탄핵을 할래 이게 양자택일의 문제였지 총리를 먼저 갈고 그 다음에 탄핵을 한다 그런 단계적인 문제가 아니었거든요.
음. 예.
그건 지금 저도 지금 기억을 하고 우리 국민들이 모두 기억을 하고 있을 겁니다.
예.
근데 지금 박지원 국민의당 대표는 계속 우리가 선총리 후 탄핵 주장이었다. 뭐 그건 맞습니다. 왜냐하면 김병준 총리는 국민의당 비상대책위원장으로도 거론이 됐고 국민의당과도 어느 친분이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김병준 총리가 되는 게 국민의당으로서 나쁘지 않았겠죠.
음. 음.
그리고 뭐 어찌 보면 뭐 몇몇 장관짜리도 야당이 이제 떼어줄 수도 있는 상황이었고 만약 그 정치적인 타협이 제대로 됐다면 예, 뭐 그런 어떤 관계나 이런 것은 뭐 이해가 되지만 어쨌든 김병준 총리를 받고서 그 다음에 탄핵으로 간다?
음.
지금 박지원 대표는 비박 의원들이 탄핵에 앞장섰기 때문에 그런 절차를 지키면서 박 대통령의 탄핵이 가능했다 이렇게 주장하는데 이거 뭐 탄핵을 추진하는 과정에서도 여러분 다 기억을 하시겠지만 비박 의원들이 뭐 동참을 한다 안 한다 뭐 말이 많았고 세월호 7시간 빼라 안 빼라 뭐 이걸 가지고도 아 이게 200표가 넘을까 말까 끝까지 엄청나게 이쪽 야당에서는 고민했던 거 아닙니까? 걱정을 많이 했고 정말 탄핵안이 통과될지 통과되지 않을지도 상당히 예측하기 어려운 정말 아슬아슬한 막판까지 그렇게 이제 마음을 졸였던 상황이었는데 만약에 그 정치적인 타협을 시도를 하고 그 다음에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을 한다?
음. 음. 예.
그러면은 이 비박이나 새누리당 의원들에서는 아, 이건 정치 도의에 어긋난다. 이건 탄핵은 우리가 함께 할 수 없다.
음.
이렇게 충분히 나왔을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선총리 후 탄핵, 그거는 불가능한 일이었다.
예, 예.
지금 생각해봐도 그랬고 당시 상황에서도 판단을 해도 그건 불가능한 일이었는데, 근데 왜 지금 와서 또 박지원 대표는 그런 얘기를 하냐.
음. 음.
문재인 때리기죠. 예, 결국 그 문재인 때리기밖에 안 남는 것이고, 또 하나 이제 실망스러운 건 뭐냐면 안철수 전 대표 오늘 또 기자들과 만나면서 똑같은 얘기를 했어요.
음.
이게 황교안 총리가 특검 연장 불승인 사태를 초래한 데는 그 원인에 대해서 민주당의 책임이 있다. 응? 당시 기사를 찾아보면 기록이 다 나와 있다. 저는 어제도 그 당시 민주당이 왜 그렇게 했는지 설명을 요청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지금 일각에서는 안철수 전 대표가 박지원의 아바타 아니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박지원 대표가 한 얘기를 지금 똑같이 지금 반복을 하고 있어요.
예.
본인이 생각이 있다면 다시 한번 비판적으로 수용을 하고 판단한 다음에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건 어찌 보면 사실 좀 말이 안 되는 얘기를 지금 똑같이 지금 반복을 하고 있거든요.
음. 예. 예.
그런 측면에서 안철수 전 대표는 이 부분에서 상당히 실망스럽다. 예, 그렇게 말하고 싶네요.
예. 그렇게 그 경쟁 후보를 깎아내리고 비난하면은 자기가 이제 뜨는, 그런 식의 정치는 낡은 정치 아닙니까? 새 정치를 표방하는 분들이 왜 이런 식으로.
예, 그렇습니다. 이게 무슨 지지층이 많이 겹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얼마 안 되는 파일을 가지고 지금 제로섬 게임으로 막 뺏고 뺏기고 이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
예. 예.
지금 안희정 지사 같은 경우에는 저 바깥에서도 지금 표를 갖고 오는 상황인데, 안철수 전 대표는 정말로 자기가 문재인 전 대표보다 무엇이 월등한지 그것을 더 보여주는 게 맞지, 근거 없는 정말 계속 문재인에 대한 어떤 안 좋은 감정, 그걸 가지고 계속 이 기조를 유지한다는 것 자체가 자신의 장점을 보여줄 기회 자체를 본인이 스스로 박탈하고 있는 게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글쎄 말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황교안 국무총리 국무회의에서 가짜뉴스를 염려했는데 본인이나 거짓말하지 말고 진실을 얘기해야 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더군요.
예, 황교안 총리 뜬금포이기도 한데요. 국무회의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최근 국내에서 가짜뉴스가 큰 문제가 되고 있다. 가짜뉴스는 타인의 인격과 명예를 훼손할 뿐만 아니라 사회적 정보에 대한 신뢰를 떨어뜨려 건전하고 합리적인 공론 형성을 저해하는 등 그 부작용이 매우 크다. 구구절절이 옳은 말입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세계 최고 수준의 정보와 인프라를 갖추고 있어서 가짜뉴스가 더 빠르고 더 넓게 확산될 수 있다.
미래부, 경찰청 등 관계기관에서는 다양한 형태의 가짜뉴스가 확산되지 않도록 모니터링과 단속을 강화해 주기 바란다. 이렇게 지시를 했는데요.
예, 예.
저는 매우 시의적절한 지시라고 봅니다. 지금 가짜뉴스에 놀아나고 있는 사람들이 누굽니까? 광화문에 태극기 들고 나오시는 분들 아니겠습니까? 예, 얼마 전에 저희 어머니께서도 뭐 이상한 걸 받으셨대요. 뭐 문재인이 대통령이 되면 뭐 나라가 망하고 빨갱이가 되고 뭐 그런 걸 받으셨다는 거예요.
예.
이런 게 지금 다 가짜뉴스거든요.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 억울하게 당하고 있다. 거짓 종편과 무슨 조중동도 다 한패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것들 자체가 가짜뉴스고, 황교안 총리가 정말로 엄벌 의지를 밝혔으니까 가짜뉴스를 정말 잘 때려잡아서요.
음. 음.
더 이상 그 페이크 뉴스, 가짜뉴스에 선동되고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을